건강검진 왔습니다.
아빠가 되기 위한 준비.
전복이 만나는 날이에요, 원래. 근데 건강검진까지 일부러 같이 잡았어요.
아빠가 건강해야 이제 정복이도 만나서 더 건강하게 육아도 하고.
음, 맞아요. 맞습니다.
화이팅! 지금
화이팅입니다. 너무 힘들잖아. 응?
그리고 슬리퍼는 이걸로 갈아 신어주시고.
어, 씨.
선생님, 어, <laughs> 이건 뭐예요?
네. 어, 이게 대장 내시경 전용.
팬티예요? <laughs> 대장 내시경 전용 팬티예요?
네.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네.
지금으로부터 횟수로 3년 전에
네.
건강검진을 하러 오셨어요. 그때 제가 너무 걱정이 돼서 이제 밖에서 안절부절 못하고 있으니까 선생님이 부르셨어요.
네.
그래서 그 화면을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여기가 대장 속이고요. 여기 안쪽에 있는 것들이 이거고요. 저거고요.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네.
근데
어, 의사 선생님이 대장 내시경 하다가 내 거 내 대장 내시경 하다가
예, 의사 선생님이 설명, 예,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갑자기 아, 네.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제 남편이 그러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남편이 아, 지금, 지금 깨어져 있는 상태에서 나랑 같이 이 설명을 듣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점점, 점점, 점점 시선을 이렇게 내려가니까 아니, 꽂혀 있는 거예요. <laughs> 아니, 호수가 꽂혀 있는 거예요.
네.
대장, 대장을 향해서. 그래서 와, 너무 신기하다.
네.
어떻게 수면 마취인 상황에서도 선생님, 의사 선생님의 말씀을 경청하며 감사하다는 표현을 할까. 남들은 막, 어? 이상한 소리 다 한다던데, 감사합니다. 네. 그래요? 의사 선생님의 말씀을 경청하며, 와, 감사합니다. 선생님, 이 옷의 포인트는 제 생각에는 이제 뒷모습인 것 같아요.
네? 네.
뒤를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어때 어때? 왜? 뒤가 어때?
오픈형 바지.
아, 열려 있어?
어? 아니, 이제 커버로 덮여있지.
아, 하고 올게.
어. 안녕. 잘하고 와.
어, 여보 좀 쉬고 있어요.
어, 안녕.
일단 전복이 만나려면 쉬고 있어야 돼. 아,
안녕.
손의 힘을 천천히만 풀어주시면 됩니다.
됐나요?
내려오시고요. 신발 신으시고 여기 의자에 앉아주시면
100점에 68점이에요?
네, 지금 점수가 위쪽에 나와 있네요.
어,
어, 대부분 다 표준에 들어가시는데 체지방률은 지금 조금 26.5로 높게 분석 나오셨고 네.
체지방률이 좀 높군요. 어,
그러시고 안과 검사실입니다. 네. 들어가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 보입니다. 50.
어, 잘 안 보이실까요?
네네.
네.
네, 지금 잘하셨고요. 반대편 하겠습니다. 뒷깜빡 하겠습니다. 찰칵. 눈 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청력 검사실 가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귀 관련해가지고 진단받거나 수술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귀요?
네. 뭐 난청이라던가.
예전에 고막이 좀 심하게 찢어진 적이
심전도실 30번으로 가시겠습니다.
진짜 네네네.
네. 태그 심전도실 갈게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네, 찍어주세요.
감사해요.
네.
아내가 임신을 해서요.
네.
이렇게 잔반 처리를 했더니 아내가 먹다 남은 걸 다 먹었더니 살이 좀 많이 쪄가지고 거의 한 7kg, 8kg쯤 하지.
몇 킬로 찌셨어요? 그래서 지방간이 생기셨구나. 네, 요만했던 건데 조금 커지셨어요. 요거 지금 한 3mm였는데 지금 한 7mm 앉으세요. 네.
네, 다행이네요.
그래서 그렇게 약간 커지긴 했는데 별 문제 될 것 같지는 않고요. 그거는.
아, 이게 오, 오른쪽에 있는 건 오른쪽이에요.
오른쪽, 요거 오른쪽. 그 다음에 그거 말고도 여러 개가 있으세요.
아, 네.
이런 어, 가운데 부분에도 왼쪽에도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물 성분 있는 부분이 좀 커지셔가지고요.
네.
생긴 모양은 나쁜 혹처럼 보이진 않으세요.
네. 아, 다행이네요.
예, 예.
아, 그러면 뭐 문제는 없는 건가요?
어, 일단은 생긴 모양들이 좀 커지긴 했는데 그렇게 나쁜 형태의 모양은 아니셔서요.
네.
그냥 초음파 검사 하시면서 계속 좀 뭐 많이 커지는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이고, 너무 전립선 검사. 어, 어, 네, 어.
네, 저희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너무 편안하게 잘해주셔가지고.
아, 네. 이- 사실 교수님들도 그 검사가 조금 부담이에요.
네, 아, 그쵸. 예, 근데, 아, 너무,
네.
네, 진정제를 사용해서 오늘은 어지럽습니다.
네네.
운전은 하지 마시고요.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이용하세요.
네네.
위내시경 때문에 드시는 약이고요. 요거 지금 꿀꺽 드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주사 다 맞으셨고요. 마스크 쓰시고 들어가시기 직전에 양 맞이 넣어드립니다.
네, 잘하시세요.
맞습니다.
네, 손목 한번 보여주시면 등록번호하고 성함 확인하겠습니다.
네.
오늘 위 대장 내시경 하시는 거고 이상 있는 경우에는 조직 검사가 진행될 수 있고요.
네.
그동안 불편한 증상은 없으셨어요?
네. 그 역류성 식도염이 좀 네.
역류성 식도염. 네. 보니까 이제 어, 열공과 탈장이라고 해서 식도랑 위 사이 접합부가 살짝 헐거워져 있더라고요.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네.
아, 네.
그다음에 이제 저희가 마스크 옆에다가 두시고
네, 네.
주머니에 소지품 없으실까요?
네.
네네.
일어나시면 안 돼요. 그대로 누워 계실 거고 제가 올 때까지 누워 계십니다.
시험하고 나왔는데요. 이거는 어디? 네네네.
식도 쪽은 이전과 비교했을 때 큰 변화는 없다고 하세요. 식도 쪽.
아, 예.
그래서 어, 네, 식도.
식도요? 식도요?
그래서 식도염 소견 아직도 있으시고 그 식도 탈장 소견도 아직도 있으시기 때문에 어, 자극적이거나 흡연이나 음주는 웬만하면 피해 주시는 게 좋으세요.
아,
표재성 위염이라고 이거는 한국인들 7, 80%다 가지고 있는 흔한 염증 소견이에요. 이 소견 외에는 특이사항 없으셨어요. 에서는 용종 하나 떼셨어요.
아,
흡인을 제거하면서 조직 검사 하나 나가셨어요.
아, 그 용종을 빼면서 조직 검사.
네, 맞습니다. 용종 하나 떼셨어요.
아,
오늘 하신 검사 결과는 2주 걸립니다.
네.
결과는 우편, 모바일, 방문 상담 중에 선택 가능하세요.
확실히 살찌고 나서 여보 잔반 처리하고 그래서 약간 근데 그렇게 심하진 않대.
아, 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이고, 예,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네, 들어오세요.
네, 네. 아,
어, 여기가 눈, 눈. 어? 여기가 뇌가 되겠고, 어,
우렁차 전복이는들.
심장 뛰는 소리가 되겠고, 횟수는 분당 음, 148회.
네.
아주 좋아요.
네, 네네.
어.
또 그러니까 전에 그 얘기 하셔서 저희는 혹시 진짜 여자애라서 그렇게 말씀하시나 하고 너무 좋아했는데.
이대 보낼 수 있겠네. 어. 어.
어, 다리를 얼굴에 갖다 놨네.
보이나요? 어, 손도 올리고 있고 다리도 올리고 있고
어, 다리가
어,
보이나요?
기네. 어, 예.
다리도 기-
어,
보이고 마음의 눈을 뜨면 여기가 귀게 되겠죠.
네.
귀, 여기가 손, 요거 발.
네, 네, 네.
어? 그래도 이 주스에 이 정도면 잘 보이는 거야.
아, 그래요.
네, 지금 애 자체가 135g밖에 안 되는데, 어?
어, 그쵸?
더 예뻐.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어, 엄마 아빠가 다 산남선녀인데 뭐.
아이고.
어? 보이죠? 움직이고 아유 아유
네.
아이고 예쁘다.
아 예뻐. 아우 예뻐.
응?
여기 보면 보이죠?
아 예쁘다.
이렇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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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코하고 어? 음. 진짜 이 주스에는 이 정도는 안 이쁘거든요.
어, 진짜요?
눈, 코, 입, 어. 손, 손, 요거 다리. 어. 진짜 예뻐.
아,
많이 컸어요.
전복이가 너무 이목구비가 예쁘대요. 요거 보세요. 요렇게 코도 눈도 크고 입도 저기 조그맣고.
환자분 팔을 살짝 접어볼게요.
아, 살이 찌니까 더 찾기 힘드네.
이거 살이 찐 거하고 상관없댔어요.